안녕하세요. 아프니까 PC방 사장이다의 상도직입니다. 상도직이 개인 PC방 창업 678호점 안양 안양동 매장 완공 브리핑입니다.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안양동의 신규 PC방 공사가 두 개가 동시에 들어갔는데요. 안양대 매장은 상호가 PC웨이이고 안양역 매장은 상호가 슈프림입니다. 요즘 슈프림이란 상호로도 오픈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밀고 있는 상호입니다. 상도지기는 개인 PC방 창업이다 보니까 원하시는 상호를 정하고 창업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매장 상호를 뭘로 할지 고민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제가 슈프림 어떠세요? 라고 얘기해드립니다. 슈프림 뜻이 프리미엄 이런 뜻이라 의미도 좋고 이름도 세련되기도 했으니까요. 프차가 아니니 상표 등록 같은 건 당연히 안 돼 있고요. 이름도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아무나 쓰셔도 됩니다. 인테리어 스타일도 마음에 드시면 그대로 갖다 쓰셔도 됩니다. 저는 PC방 프차들처럼 무슨 독소조항 넣고 계약하고 뭐 하나만 비슷해도 태클 거는 그런 스타일 아니거든요. 다 같이 잘 되고 다 같이 돈 버는 걸 추구합니다. PC방 프차들은 먹거리 사입도 절대 못하게 하는 조항도 넣지만 저는 어느 정도 사입도 인정하거든요. 그렇다고 너무 사입 위주로 하시면 먹거리 업체 곤란해요. <laughs> 서로서로 잘 먹고 사는 게 중요하니까요. 슈프림의 모던한 스타일의 인테리어 컨셉은 이미 여러 번 영상으로 보여드렸고 장점도 많이 설명을 해드려서 이제 더 설명할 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은 올해 마지막 현장인 고양시 덕은동 현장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당신을 좋은 PC방 창업 정보 카페로 초대합니다. PC방 사장님, PC방 예비 창업자님 22,000명이 계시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운영하시는 분, 운영하려는 분의 다양한 의견을 들어보세요. 네이버에 아프니까 PC방 사장이다 라고 검색하시면 들어오실 수 있어요.